공문서위조 사건과 음주운전 사건이 동시에 발생하면 변호사 비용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두 가지 사건이 병합되어 다루어질 경우 변호사 비용은 단순히 각각의 사건 비용을 더하는 방식이 아니라 사건의 성격, 난이도, 예상 재판기간, 그리고 요구되는 법적 대응 범위에 따라 종합적으로 책정됩니다. 공문서 위조는 증거 분석, 위법성 다툼, 법리적 쟁점이 복잡한 경우가 많아 조사와 재판 준비가 심층적으로 필요하며, 음주운전은 혈중 알코올 농도, 사고 발생 여부, 전과 유무에 따라 형량의 큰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정밀한 대응 전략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변호사는 두 사건이 얽힐 경우 서로의 결과가 형량 산정이나 양형 사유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방어 논리를 구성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사건 병합 여부와 진행 절차에 따라 추가적인 착수금이나 성공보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 선임 단계에서는 사건의 예상 처리 기간과 수사기관 태도, 재판부 성향까지 고려해 비용을 산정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초기 상담에서 명확한 범위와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러한 사건들은 법적 위험이 중첩되기 때문에 전문적 조력을 통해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결과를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핵심이 됩니다.